이 수법이 새로운 신종 사기 수법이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이 있거나 또는 주변에 당할 것 같은 사람이 있다면 꼭 좀 말씀을 해주셔서 같이 예방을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복덩이카입니다. 네, 요즘에 허위 매물, 미끼 매물을 했던 이 사기꾼들이 먹고 살기가 힘들어졌는지 새로운 사기 수법을 가지고 나타났습니다. 제가 이 사기 수법에 대해서 낱낱이 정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이 사기는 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지인이 일주일 전에 이 사기를 당할 뻔했습니다. 그래서 저랑 같이 얘기하면서 이 사기 수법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여과 없이 그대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이 사기꾼들이 SNS에 1금융권, 은행권의 금리로 누구든 대출을 받을 수 있다라고 엄청나게 많은 광고를 하게 됩니다. 그걸 보고 전화를 하게 되면은 바로 중고차로 이어지게 되는데요. 실제 제 지인의 사례를 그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1,500만 원의 수입차, 연식이랑 주행거리가 좀 된 차죠. 이 차를 가지고 캐피탈을 통해서 3천만 원의 대출을 받습니다. 물론 금리는 19.9%의 최대 금리를 적용해서 말이죠. 그 다음에 이제 1,000만 원은 자기가 먹고 500만 원을 쥐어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차량을 한 달 동안 유지하게 되면은 2,500만 원을 다시 주고 차를 가져가겠다. 그리고 나머지 그 500만 원 받은 거에 대해서는 1금융권으로 이제 전환 대출을 해서 금리를 낮춰주겠다라는 방식입니다. 그리고 이 한 달 동안에 발생하는 캐피탈 상환 금액은 자기네들이 주겠다, 그걸로 상환을 해라 라고 말을 하는데요. 본인이 직접 캐피탈을 승인하고 그리고 본인이 직접 한 달치를 납부했다는 것은 캐피탈을 취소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게 됩니다. 바로 이 부분을 이용하는 거죠. 그리고 한 달이 됐을 때는 당연히 연락도 안 옵니다. 그리고 한 달 됐을 때 연락을 하게 되면은 잠수를 타던가 또는 일주일, 이주일, 뭐 한 달, 두 달, 세 달까지 계속 시간을 미뤄요. 그리고 실제로 세 달 정도 됐을 때에는 정말 답이 없습니다. 그냥 지옥행 KTX 열차 타서 이미 도착을 한 상태예요. 여기 어디야? 라고 하면은 지옥입니다. 차라리 카푸어가 낫습니다. 카푸어는 자기가 원하는 차라도 가지고 있죠. 하지만 이 상황은 내가 원하는 차도 아니고 그냥 3천만 원의 빚더미를 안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달콤한 유혹은 사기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서 보신 분들이나 또는 제 구독자분들은 이 부분을 잘 알고 계셔서 꼭 사기를 안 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수법이 새로운 신종 사기 수법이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이 있거나 또는 주변에 당할 것 같은 사람이 있다면 꼭 좀 말씀을 해주셔서 같이 예방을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